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주신 환경을 받아들이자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겠습니다. 미국의 오하이오 주의라는 한 군인 가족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군인 가족은 새로 어, 자기의 어떤 어, 직책을 받고 다른 곳으로 사막이 있는 곳으로 떠났어요. 그런데 그곳에 가서 아내가 밥을 지으려고 봤더니 빨래를 해도 흙이 많고 밥을 지어도 모래가 있고 또 청소를 해도 모래 때문에 도저히 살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그 아내의 친정아버지는 별 네 개를 다는 장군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에게 편지를 보냈어요. 아버지, 제가 아무리 생각을 해도 여기는 아닌 것 같아요. 밥을 해도 모래 때문에 못 살겠고 청소를 해도 모래 때문에 못 살겠고 밥을, 옷을 빨아도 모래 때문에 입을 수가 없다라고 그러면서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아버지가 뭐라고 편지를 답장을 보냈냐면 아버지로부터 다, 받은 답장은 반가운 봉투인지 알고 열어봤어요. 그랬더니 아버지가 두 사람이 있는데 말이야. 한 사람은 감방에 있었는데 한 사람은 별을 보았고 또 하나는 흙을 보았다 그러네요. 깜방에서. 그래서 이 딸이 아니 이게 무슨 뜻이야? 무슨 뜻인지 알지 못했어요. 그리고 자기가 곰곰이 묵상을 하면서 하나님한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었어요. 뭐라 그러냐면 아버지께서 두 사람이 있는데 깜방에 있는데 한 사람은 별을 보았고 한 사람은 흙을 보았다 그랬어요. 그런데 이 딸은 생각하기에 자기가 묵상하는 가운데 아, 나는 하늘에 별을 보지 못하고 땅에 흙을 봤구나, 그걸 깨달았습니다.
아멘.
그러고 나서 아버지께서 뭐라 그러냐면 똑같은 형편인데 두 사람 다 똑같은 형편인데 왜 너는 불만 불평하느냐, 딸에게 그렇게 답장을 보냈습니다. 그러고 나서 딸이 회개하고 아, 하나님께서 주신 환경에 우리는 늘 받아들여야 되겠구나, 그렇게 받아들인 딸입니다. 근데 성경에 보니까 사도 바울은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아멘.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제일 비결을 배웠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배고픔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환경을 우리는 받아들여야 됩니다. 우리가 조금 먹고 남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구나라는 것을 그 환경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아멘.
어떤 환경에서도 범사에 감사하고 항상 기뻐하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주신 환경을 받아들이는 사람, 이 오늘 여기에 말하는 딸은 하나님께서 주신 환경을 받아들인 그런 딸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겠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 보면 유다왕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의 이십삼 년에 예후의 아들이 여호아하스, 북이스라엘 열한 번째 왕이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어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아람왕 하사엘과 벤하닷의 손에 붙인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하스가 여호와께 간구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소리, 기도의 소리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셨어요. 그래서 아람 손에서 벗어나게 하셨습니다.
아멘.
그러고 난 다음에 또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않았다 그랬어요. 이거는 뭐냐? 사마리아의 아세라 목상을 버려야 되는데 버리지 않고 그대로 두었다라는 거예요. 아람왕의 하사, 아, 여호아스의 백성을 진멸하고 아람왕이 마병 오십과 병기 십, 보병 일만밖에 안 남아뒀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호아스가 장사되고 요아스가 또 새로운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요아스가 이스라엘을 이끌어 가는데 어떻게 되겠어요? 요아스가 그 열조 함께 자매 여로보암의 그에 앉았다 그랬어요. 여호와 보시기에 요아스도 악을 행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엘리사, 하나님의 선지자를 보내셔서 이렇게 이스라엘을, 이스라엘을 도우려고 했으나 이들이 듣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었어요. 요아스가 엘리사에게 뭐라 그랬냐면 그, 그에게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 병거와 마병이여. 이스라엘의 엘리사는 마병과 병거라는 겁니다. 그렇게 아주 하나님의 군, 어떤 군사보다도 하나님이 힘이 더 있다라는 겁니다.
아멘.
그런데 엘리사가 요아스에게 활과 살을 들으세요. 그 다음에 잡으세요. 동편을 창을 여세요. 그랬는데 열고 엘리사가 쏘세요. 그랬더니 쐈어요. 그리고 활을 가지고 땅바닥을 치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세 번밖에 안 쳤어요, 요아스가. 그래서 엘리사가 화를 냈습니다. 아니, 여섯 일곱 번 쳐도 되는데 어? 어떻게 세 번밖에 안 쳤냐고. 그래서 어? 왕은 세 번밖에 아람을 이길 수 없다라는 그 말씀의 오늘 본문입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가 어떤 환경을 받아들여야 되는지 본문에서 보겠습니다. 이 절 삼 절을 보겠습니다. 잘못에 대해서 징계하시는 환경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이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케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쫓고 떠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향하여 노를 발하사 아람왕 하사엘과 하사엘의 손과 그 아들 베나살의 벤하닷의 손에 붙이셨더니 아람왕이 이스라엘을 학대함으로 여호아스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구원자를 이스라엘에게 주심에 아람 사람의 손에서 벗어나 전과 같이 자기 장막에 거하였으나, 육 절에 보니까 여로보암의 집에 죄를 떠나지 아니하고 사마리아에서 아세라 묵상을 그저 두었더라. 아람 왕이 여호아스의 백성을 진멸하여 타작마당에 티끌같이 되게 하고 마병 오십과 병거 십, 또 보병 일만 외에는 여호아스에게 남겨두지 아니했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많은 기회를 주었어요. 그런데도 이렇게 악을 행해서 아세라 묵상을 섬기고 하나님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을 싫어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안에서, 내 안에 내 몸이 성전인데 내 안에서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않는가? 다른 신이라는 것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더 사랑하고 더 좋아하면 거기 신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보니까 아람왕 하사엘과 벤하닷 손에 붙이셨다는 거. 우리도 어떤 환경에 줬을 때 하나님께서 어떤 환경을 줬습니다. 그 환경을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받아들여야 되는데 받아들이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훈련시키려고 또 어떤 사람을 붙여서 우리에게 이렇게 힘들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 환경은 누가가 주셨어요?
아멘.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이스라엘 왕이 아하스가 말을 안 들으니까 하나님께서 벤하닷의, 벤하닷의 손에 붙였다 그랬어요. 그런데 악을 행하니까 아람 손에 붙였죠. 잘못에 대해서 징계를 하시는 거예요. 오늘 또 열왕기하 십삼 장을 보면 이 절에 보니까 여로보암의 죄를 쫓습니다. 범죄하죠. 삼 절에는 또 징계를 받습니다. 사 절에 보니까 간구하니까 오 절에 구원하게 해줘요. 그 다음에 육 절에 범죄케 하고 칠 절에 징계를 받게 합니다. 이게 사사기의 사사의 소견에 옳은 대로 하는 것처럼 여기 지금 열왕기하 십삼 장에도 소견이 옳은 대로 하는 왕입니다. 그래서 오각형을 가지고 하나님은 이렇게 징계도 하시고 범죄케 하니까 또 이렇게 징계하고 간구하니까 또 다시 또 징계를 하고 이렇게 하는 그런 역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여호와께서 구원자를 보내주셔요. 왜? 우리도 구원자가 없으면 우리가 소견에 옳은 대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왕이 누구예요? 우리는 왕이 항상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왕이 되셔야지 사람이 왕이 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아람손에 벗어나 전과 같이 장막에 거하게 했어요. 그런데 장막에 거하게 했으면 우리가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구원자를 보내주셨어요. 그러면 우리가 아우, 하나님 아람 손에서 벗어나게 해주셨으니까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육 절에 보니까 감사해야 되죠. 감사해야 되는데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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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야 되는데 또 감사하지 못했어요. 어떻게 했어요? 여로보암의 집에 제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사마리아 아세라 목상을 그저 두었더라 그랬습니다. 이게 범죄한 거예요. 왜? 하나님이 그렇게 징계를 하고 또 구원자를 보내셔 그래서 구원받게 하셨으면 이런 것들을 다 버려야 되는데 버리지 못하고 그저 두었다라는 겁니다. 아람왕이 아하스의 백성을 진멸하여 마병 오십과 병거 십, 보병 만 명밖에 안 두었다는 거예요. 이거 가지고 전쟁할 수 있겠습니까? 못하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을 안 들으면 이렇게밖에 안 둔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주신 환경에 감사하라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받아들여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성경을 보겠습니다. 신명기 팔 장 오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구약의 이백칠십오 장을 보겠습니다. 신, 신명기 팔 장 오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도를 행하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받아들이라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도를 행하며 그를 경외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환경을 받아들이라고 오늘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밧세바를 범하고 이제 간음하였어요. 그랬는데 그의 큰아들 암논이 또 그 여동생을 간음하게 됩니다. 다말을. 그러고 나서 압살롬이 자기가 왕을 왕이 되려고 또 난을 취하죠. 그런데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아, 그러고 나서 압살롬이 죽으니까 압살롬아, 압살롬아, 네가 내 대신 죽었구나. 나의 죄를 위해서 네가 죽었구나. 그러고 회개했습니다. 우리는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환경을 받아들였어요. 우리도 다윗과 같이 어떤 우리가 잘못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환경을 주셨을 때 우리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그 환경을 받아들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어떤 환경을 받아들여야 되는지 두 번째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팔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앞날에 대해서 예언하시는 환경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아멘.
십팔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사 절부터 보겠습니다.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듦에 요아스가 저에게로 내려가서 그 얼굴에 눈물을 흘리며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 하매 엘리사가 저에게 이르되 활과 살들을 취하소서. 그 다음에 십육 절에 보니까 활을 잡으소서 하며 잡고, 또 십칠 절에 보니까 첫 번째 동편 창을 여세요. 두 번째는 엘리사가 쏘세요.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십팔 절에 보니까 살들을 취하소서. 취하매 엘리사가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땅을 치소서. 이에 세 번을 치고 그친지라. 하나님이 사람이 노하여 가로되 왕이 오륙 번을 칠 것을 그리하였다면 왕이 아람을 진멸하도록 쳤을 텐데 어? 이제는 왕이 아람 세 번만 치리하였기 때문에 세 번밖에 못 이긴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니까 첫 번째는 엘리사가 어, 활을 잡으라, 활을 취해라, 잡으라. 그 다음에 동편을 향해서 쏘라고 말을 합니다. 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살을 취하고 땅을 치라고 얘기합니다. 땅을 치라고 그랬더니 어, 이스라엘 왕이 요아스가 세 번밖에 못 쳤어요. 그러니까 엘리사가 화가 났습니다. 아니 다, 다섯 여섯 번 쳐도 될 것을 어떻게 세 번밖에 안 치느냐고. 그러니까 아람을 세 번밖에 진멸 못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죽고 나서 이제 어, 다음에는 죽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한 만큼 이기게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많은 사람들에게 어떤 일이 있습니까? 우리를 힘들게 합니까? 그러면 내가 한 만큼밖에 얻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엘리사가 말을 해도 요아스 왕은 예언의 말씀을 안 받아들였어요. 우리도 그러죠. 어떤 어, 목사가 말을 하면은 안 받아들여요. 왜? 가족으로 보고 또 사람으로 보고 친척으로 보고 그렇기 때문에 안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예언의 말씀을 오늘 환경을 통해서 받아들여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예언은 틀림없이 이루어지니까 우리는 받아들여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아람은 세 번밖에 못 칠 것이라고 예언하니까 세 번밖에 못 쳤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은 몇 번 치라고 말하면 우리는 마음껏 치면 됩니다.
아멘.
하나님이 그만하라 그럴 때까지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사는 앞날에 예언하는데 요아스는 안 받아들였어요.
아멘.
우리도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고 얘기하면은 안 받아들일 때가 많습니다. 요아스는 하나님께서 앞날에 대해서 예언하시는 것을 안 받아들였어요. 엘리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는데 요아스는 받아들이지 못한 왕입니다. 우리 성경을 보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 이십일 절, 천이십이 장을 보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 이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고하며 진술하고 또 피차 상의하여 보라. 이 일을 이전부터 보인 자가 누구냐? 예로부터 고한 자가 누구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나니 나는 공의로 행하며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아멘.
그래서 앞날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예언하시면 환경을 받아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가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가고, 그 다음에 이삭을 드리려고 할 때 이삭을 얼마 만에 낳았어요? 이십오 년 만에 이삭을 낳았어요. 그런데 이십오 년 만에 낳은 아들을 또 하나님께서 드리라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드릴 때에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랐고 드릴 수 없는 중에 드렸다 그랬어요. 그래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갔다라는 겁니다.
아멘.
우리도 아브라함과 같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떠났으며 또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랐고, 어, 자녀를 달라고 어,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죠. 그래서 바랄 수 없는 중에 어, 나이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자녀를 달라고 했더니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드릴 수 없는 중에 또 드렸어요. 하나님께서 이삭을 주고, 주셨고 또 이삭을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드릴 수 없는 중에 그 어떻게 얻은 이삭인데 드리라고 했을 때 이유 안 달았습니다. 이유 안 달고 삼 일 길을 걸어가면서 이삭을 드리러 갔습니다. 그래서 드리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내가 너의 어, 마음을 알았다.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았다.
네.
그러면서 어, 못 드리게 하고 양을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아멘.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앞날에 대해서 예언하시는 환경을 받아들였습니다.
아멘.
우리도 앞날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예언하시는 환경에 받아들여야 될 줄 믿습니다.
네.
우리가 어떤 환경을 받아들여야 되는지 세 번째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할 일에 대해서 사용하시는 환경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십 절에 보니까 엘리사가 죽음에 장사했더니 해가 바뀜에 모압 적당이 지경을 범한지라. 마침 사람을 장사하는 자들이 그 적당을 보고 그 시체를 엘리사의 묘실에 들이던짐에 시체가 엘리사의 뼈에 닿자 곧 지생하여 일어섰더라.
아멘.
엘리사의 뼈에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엘리사는 사람인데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에 어떻게 했어요? 엘리사는 귀한 사역을 하면서 귀하게 쓰임받았습니다. 여기에 강도들이 어 이제 어떻게 했어요? 장사 지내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의 죽음을 묻고자 했어요. 죽은 사람을 묻으려고 거기를 갔습니다. 근데 죽음을 묻다가 도적대를 봤어요. 도적대. 도적대를 보고 무서워서 도망을 가려고 이렇게 시체를 묻으려고 이렇게 들고 있다가 묻으려고 했는데 도적대를 보고 무서워서 사람 시체를 갖다가 이렇게 던져놨어요. 그런데 던진 곳이 엘리사가 어, 시체가 있는 곳에 그냥 모르고 던졌어요. 그런데 엘리사의 뼈에 닿자마자 그 사람이 살아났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엘리사는 아무것도 아닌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어요. 우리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것을 우리는 환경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아멘.
근데 이 사람은 죽은 사람이었는데 엘리사의 뼈에 닿으니까 다시 희생하여서 다시 태어났습니다.
아멘.
우리도 엘리사는 뭐예요? 엘리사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저 선지자입니다. 하나님이 일하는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렇게 엘리사를 살아서는 선지자로 이스라엘을 위해서 일하게 하시고 죽어서는 죽은 자를 살리는 그런 역할을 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아멘.
우리도 엘리사와 같이 이 살아생전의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 환경을 통해서 우리 환경에 어떤 환경을 주실지라도 우리는 그 환경을 받아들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오 장 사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오 장 사 절에서 육 절의 말씀, 구약의 천구십 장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모든 종 선지자를 너희에게 보내시되 부지런히 보내셨으나 너희가 듣지 아니하였으며 귀를 기울여 들여보고도 아니하였고 또 너희는 각기 악한 길과 너희의 악행에서 돌이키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너희와 너희 열조에게 옛적에 주어 영원히 있게 한 그 땅에 거하리니, 옛적에 주어 영원히 있게 한 그 땅에 거하리니 너희는 다른 신을 쫓아 섬기거나 숭배하지 말며 너희 손으로 만든 것을 인하여 나의 노를 격동치 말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해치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예레미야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부지런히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내셨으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지 않고 그저 악을 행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려진 자예요. 하나님께서 하라는 대로 하는 사람이 예레미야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라고 하는 대로 다 받아들인 사람이 예레미야예요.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보내서 부지런히 전하였으나 듣지 아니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선지자로 쓰시려고 낳기 전부터 부르셨다고 하고 있습니다. 살구나무 한 상아 한 상과 끓는 가마 비유를 통해서 선지자로 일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부지런히 어, 보내셨으나 이스라엘 백성이 듣지 않았고, 예레미야는 할 일에 대해서 사용하시는 환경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예레미야입니다.
아멘.
여호아스도 환경을 안 받아들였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 여호아스도 안 받아들였고 요아스도 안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멸하고 말죠. 그래서 엘리사는 하나님의 환경, 모든 환경을 받아들였습니다. 또 예레미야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환경을 받아들였습니다. 다윗도 마찬가지고 아브라함도 마찬가지고 또 어, 이렇게 받아들이는 우리가 또 성경에 보면 모든 하나님의 왕들 또 선지자 이런 분들을 보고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환경을 주실지라도 다 받아들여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문제, 환경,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모든 환경이 하나님께서 하셨다라고 받아들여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주신 환경이 때로는 힘들 수도 있습니다. 아니 이게 뭐야? 왜 내가 하나님 이렇게 열심히 믿는데 아니 왜 나에게 이런 환경을 주시는 거야? 어? 왜 이런 문제를 주는 거야? 이렇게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환경을 통해서 우리를 돌아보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가 어떤 환경을 받아들여야 되는지, 잘못에 대해서 징계하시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의 환경을 주시는 환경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아멘.
또 앞날에 대해서 예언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환경을 또 받아들여야 됩니다. 할 일에 대해서 사용하시는 환경을 받아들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일 산으로 들러가지 않게 하시고